thank you 나미나! 나미나! 나미넹! 나미청년! 나미청년! 예스. hola t o y e n 예 오늘은 산투아리오 나투랄레사. 여기는 산티아고에서 굉장히 위쪽 메인 로바르네체아에 있는 뭐라고 해야 되지? 트레킹도 하고 하나 오토바이도 타고 고기 두워 먹고 그럴 수 있는 가족적인 어 그런 곳입니다. Hasta luego. 차아 차가 아 배차가... 아, 男，还是、嗯。